네, 안녕하세요. 펌문헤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긴 머리 멋내기 염색 연결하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거 클리닉을 하고 머리를 말려서 굉장히 밝아요. 한 칠, 팔 레벨 정도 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밝거든요. 지금은 클리닉을 하고 조금 덜 말린 상태라서 그래요. 여기 끝에를 여기는 염색할 부분은 다 말렸는데, 그래서 멋내기 염색 이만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사, 오 센티미터. 이거 뿌리 염색 하려면은 투터치죠. 네, 새치 커버는 원터치지만 이제 투터치로 컬러 염색하는 걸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염색 연결하는 거는 레벨은 제가, 아, 십 번하고 십일 번 황금색 반반씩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또 항상 같은 <laughs> 왕초보 탈출용입니다. 그래서 투터치 염색 지금 사, 오 센티미터 연결을 할 건데요. 바로 바르실 때 첫 번째 바르실 때 두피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띄워놓고 바르셔야 돼요. 띄워놓고 바르시고, 물론 밑에도 같이 발라주셔야 되는데 제일 염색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여기 앞에, 앞에 가르마 여기 프론트 센터하고 여기 side corner point, 그리고 nape side corner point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nape 쪽에 여-, 온도가 낮아서 염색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멋내기 염색 바르실 때 여기 side corner point, 센터, 여기 front, nape 꼭 생각하시고 여기 가운데 가마 있는 주변에도 신경 써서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르실 때는 양을 골고루 바르셔야 되는데, 여기 연결할 때 여기가 기존 이미 염색했던 부분이 지난번보다 훨씬 더 밝을 경우에는 살짝 피피티 같은 걸 뿌려주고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여기다 바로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그냥 오버랩 돼버리면 여기 더 덧칠해서 발라진 부분이 너무 밝아질 수 있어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사, 오 센티미터만 바르면 되는데 육, 칠 센티미터까지 이만큼 더 발랐어요. 그럼 여기가 더 밝아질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바르는 거를 주의하셔서 바르셔야 되고요. 약을 바르실 때 지난번에도 어느 제가 컬, 컬러 영상 올린 데에서 말씀드렸지만 일 센티미터 띄고 발랐다고 해서 일 센티미터 부분에 이렇게 막 두껍게 여기가 경계선 지게 바르시면 안 돼요. 경계선이 안 되게, 안 지게 그라가 될 수 있도록 골고루 바르시는데 두피 쪽으로 올라갈수록 조금 덜 바르셔야 되겠죠. 그렇죠? 여기가 이제 백 퍼센트 쭉 올라갔다면 여기에서는 뭐 구십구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수록 조금씩 바르셔야 돼요. 그래야 이따가 연결할 때 그라가 잘 연결되겠죠. 여기다가 약을 갖다가 이렇게 두껍게 갖다가 일 센티미터 지점에 딱 이렇게 경계선 지게 올려놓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빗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 바르고 빗으로 이렇게 빗어서 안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게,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라가 생기겠죠. 그리고 너무 이거를 훑어버리면은 위에가 염색이 안 되고 밑으로 약이 다 씻겨 내려오는 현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빗질하거나 너무 문지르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단을 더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일 센티미터 정도 올리시고, 이제 지금 둘이 발라, 바를 거니까 뒤에서 한 분이 바르고 제가 옆에 바를 거예요. 근데 만약에 혼자 바르시면은 멋내기 염색은 nape부터, 이 밑에부터 바르셔야 돼요. 이쪽이 온도가 낮아서 늦게 나오니까 앞쪽부터 바르시면 안 돼요. 저는 지금 둘이 바를 거라서 전 옆에 시작하고 선생님 한 분이 뒤에 바를 거예요. 그래서 동시에 들어갈 거라서 제가 지금 옆에를 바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라서 전체적으로 똑같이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차 발라놓고 이 차 도포할 때 이 차 도포하고 cross checking하는 방법 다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바른 거에서 원하는 염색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레벨이. 그렇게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두피까지 발라주는 걸 하겠습니다. 이때는 두피까지 바짝 다 발라야 되겠죠. 아까는 일 센티미터 띄고 발랐는데 이제 두피 가까이 발라줘야 되겠죠. 검은색이 보이면 안 되니까 최대한 검은색이 남지 않을 정도로 살짝 이렇게 발라주시겠습니다.
방역당국은 감염 뒤 육 개월 안에 접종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발라서 아까 발랐던 경계선
코로나십구에서 회복된 사람이 백신 접종자보다 저항력이 강하다는 해외 연구 결과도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내려, 내려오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핀셋 꽂기가 어려우시니까. 근데 머리가 이제 자꾸 내려오면은 핀셋을 꼽아주시고 하세요. 얼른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안 발린 부분은 cross checking. Cross checking이라고 하는 것은 가로로 발랐으면 세로로 체크해 주는 거를 cross checking이라고 해요. 지금 가로로 바르고 있으니까 이따 cross checking이라고 하면은 세로로 발라주셔야 되겠죠. 일단은 가로로 먼저 바르고
시판 중인 검사 시약이
cross checking을 하는 걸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로 먼저 다 발라주시고,
백신 접종 뒤 항체 생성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건 적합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와이티엔 홍승환입니다.
이렇게 가로로 다 발랐으면은, 가로로 다 발랐으면 세로로 요렇게 cross checking은 가로로 바르면은 이렇게 세로로 안 들어, 안 바른 데가 있는지 이렇게 제끼면서 안 바른 부분을 더 발라주는 것을 우리가 cross checking이라고 해요. 근데 이 세로로 처음에 발랐으면은 그 다음에는 가로로 해줘야 cross checking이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가로로 발랐으면 cross checking이라면 세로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거고요. 세로로 발랐으면 cross checking 하라 그러면은 가로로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cross checking이 뭔지 음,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더 디테일한 염색이 될 수 있어요. Cross checking을 해주셔야, 안 해주시면은 그 검은 머리가 나와 있는 부분이 그냥 안 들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cross checking을 꼭 꼼꼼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발색이 이제 다 되면은 예, 샴푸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를 다 마쳤습니다. 연결이 잘 됐죠? 음, 색깔이 너무 예쁘게 연결이 잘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드라이는 제가 위에는 리버스 드라이하고 앞쪽 밑에 쪽에는 포워드 드라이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스타일링은 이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스타일링 해주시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왕초보 탈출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